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오전 열 시 한국은행 전광판에 환율 천구백육십이 원이 찍혔습니다. 전날 천이백 원에서 하루 만에 팔백 원이 폭등했고 거리의 사람들이 전광판을 올려다보며 경악했습니다. 나라가 망하는 건가라는 절망이 온 국민을 휩쓸었습니다. 삼십 대 재벌들이 연쇄 부도났고 은행 앞엔 돈을 찾으려는 줄이 끝없이 늘어섰습니다. 라면 한 봉지는 백 원에서 이백 원, 버스비는 삼백칠십 원에서 육백 원으로 치솟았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삼 일 대한민국은 IMF 구제금융을 신청했습니다. 우리는 그날의 절망을 기억하며 다시는 국민의 삶이 한순간에 무너지지 않기를 다짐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경제를 무너뜨린 IMF 외환위기의 구십칠 일을 되돌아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일 일 새해 첫날은 희망으로 가득했습니다. 대통령은 신년사에서 선진국 진입을 선언했으며 우리는 이제 오이시디 회원국이라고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말 경제협력개발기구에 가입한 것이 무척 자랑스러웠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주가 이천 돌파를 예측했고 부동산도 연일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증권 애널리스트들은 구십칠 년은 정말 장밋빛이었고 한국 경제가 일본을 따라잡을 수 있다고 봤으며 누구도 그런 일이 벌어질 줄은 몰랐다고 회상했습니다. 대학생들은 대기업 입사를 꿈꾸며 토익 공부에 열중했고 신혼부부들은 아파트 분양권에 목을 맸습니다. 앞으로 십 년은 계속 오를 거야라는 낙관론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겉모습 뒤에는 거대한 균열이 있었습니다. 기업들의 부채 비율은 사백 퍼센트를 넘어섰고 단기 외채는 천문학적으로 불어나 있었습니다. 시한폭탄은 이미 작동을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삼월 이십육 일 한국은행에서 충격적인 보고서가 올라왔습니다. 외환위기 도래 가능성을 예고하며 아이엠에프를 비롯한 국제금융기구로부터 외화를 긴급 차입하라는 건이었습니다. 한국은행 간부들이 청와대로 향했지만 대통령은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외환 보유액이 조금 줄었다고 뭐가 그리 심각하다는 겁니까?
한국은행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사월, 오월, 유월 매달 청와대와 재정경제원에 보고했지만 묵살되었습니다. 십일월 중순까지 총 스물두 차례나 외환위기 경고를 했지만 아무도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이러다 정말 나라가 망합니다.
한국은행 관계자의 절규가 빈 회의실에 메아리쳤습니다. 스물두 차례의 경고가 모두 무시된 결과 한국은 준비 없이 외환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칠월 한국은행의 불길한 예언이 현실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이일 태국에서 시작된 외환위기가 아시아를 휩쓸기 시작했습니다. 태국 바트화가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폭락했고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가 연쇄적으로 무너졌습니다. 한국 정부는 여전히 안일했습니다.
우리는 동남아시아와 다릅니다. 우리 경제는 견고합니다.
하지만 외국인 투자자들은 이미 한국에서 발을 빼고 있었습니다. 서울 여의도 외환 딜러들의 증언이 섬뜩했습니다.
칠월부터 달러 매도 주문이 폭주했습니다. 외국인들이 원화를 팔아치우기 시작했어요.
정부에서는 계속 버틸 수 있다고 했지만 상황은 악화일로였습니다. 칠월 한 달 동안 외환 보유액이 이십억 달러나 감소했습니다. 팔월에는 삼십억 달러, 구월에는 오십억 달러가 빠져나갔습니다. 한국은행은 필사적으로 달러 방어에 나섰지만 밑빠진 독에 물 붓기였습니다. 시월까지만 해도 올해 안에는 괜찮을 것이라던 전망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십일월에 들어서면서 모든 것이 하루아침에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은 한국 재벌사의 무덤이었습니다. 일월 이십삼일 한보그룹 부도를 시작으로 거대한 도미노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삼월 삼미그룹, 사월 진로그룹, 오월 대농그룹과 한신그룹이 연이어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칠월 십오일 가장 충격적인 뉴스가 터졌습니다.
기아자동차 부도 유예 협약 적용.
삼십 대 재벌 기아그룹이 무너진 것입니다. 기아자동차 울산 공장 직원의 증언이 참혹했습니다.
아침에 출근했는데 회사 문이 잠겨 있었어요. 이십 년 다닌 회사인데 정말 믿을 수 없었습니다.
십일월에는 해태그룹과 뉴코아그룹까지 부도 처리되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터지는 기업 부도 소식에 온 나라가 공포에 떨었습니다. 증권시장은 연일 폭락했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하루에 십 퍼센트씩 떨어지는 날이 계속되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 코스피는 사백칠십 선까지 곤두박질쳤습니다. 일월에 천이었던 것이 반토막이 난 것입니다. 은행 앞에는 예금을 찾으려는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우리 은행도 망하는 거 아니야?
불안이 확산되었고 환율은 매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천백 원, 천이백 원, 천사백 원 치솟는 환율을 보며 모든 국민이 절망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일 저녁 열 시 전국의 티비와 라디오에서 긴급 뉴스가 나왔습니다.
경제부총리가 떨리는 목소리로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에 자금 지원을 요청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나라 빚이 총 천오백억 달러가 넘는데 우리가 가진 외화는 사십억 달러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설명이 뒤따랐습니다. 그 순간 오천만 국민이 절망에 빠졌습니다. 거실에서 뉴스를 보던 시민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티비 화면을 바라봤습니다.
나라가 정말 망하는 건가?
당시 부총리는 그날 오후 아이엠에프 부총재와 미국 재무부 차관보를 만난 후였습니다. 미국 관리들과의 회동에서 다른 방법이 없다는 데 의견이 일치했다고 후에 밝혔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밤 열 시 대한민국이 경제 주권을 포기하는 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십이일 후인 십이월 삼일 협상이 최종 타결될 때까지 온 국민이 절망의 나날을 보내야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삼일 세종로 정부종합청사 대회의장에서 역사상 가장 굴욕적인 순간이 펼쳐졌습니다. 경제부총리와 한국은행 총재가 공동 서명한 이행각서가 세계 언론이 지켜보는 가운데 아이엠에프 총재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국에 지원할 자금 규모가 모두 오백오십억 달러로 결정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아이엠에프가 이백십억 달러, 세계은행이 백억 달러, 아시아개발은행이 사십억 달러, 사실상 경제 주권을 아이엠에프에 바친 셈이었습니다. 시민들은 뉴스를 보며 절망했습니다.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나라가 망하는 건가 싶었고, 우리 애들 미래는 어떻게 되는 건지 걱정됐어요.
아이엠에프는 구제금융 조건으로 가혹한 요구를 했습니다. 금리 삼십 퍼센트 인상, 긴축 재정, 기업 구조 조정, 금융시장 완전 개방, 한국 경제를 완전히 뜯어고치라는 것이었습니다. 십이월 이십일일 김영삼 대통령이 아이엠에프 협정서에 서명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정말 죄송합니다.
광복 오십이 년 만에 다시 찾아온 치욕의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진짜 지옥은 이제부터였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신정은 희망이 아닌 절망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새해 첫 주부터 대량 해고가 시작되었습니다. 현대자동차 일만 명, 대우자동차 팔천 명, 삼성전자 오천 명, 하루에 수만 명씩 직장을 잃었습니다. 전국 실업자가 이백만 명을 넘어섰고 실업률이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해고 노동자들의 증언이 가슴을 찢었습니다.
새해 첫날부터 해고 통보를 받았어요. 삼십 년 다닌 회사에서 짐을 싸는데 정말 인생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강남의 고급 아파트도 반값으로 떨어졌습니다. 일억 원 하던 아파트가 오천만 원에도 팔리지 않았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소마다 급매 딱지가 붙었습니다. 자영업자들도 하루가 다르게 문을 닫았습니다. 명동 거리의 상점 열 곳 중 세 곳이 임대라는 팻말을 걸었습니다. 거리에는 실업자들이 넘쳐났습니다. 일자리를 구하는 사람들의 긴 줄이 이어졌지만 구인 광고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아이엠에프가 만든 새로운 지옥이 시작된 것입니다. 대기업 구조 조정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한때 오만 명이 일하던 대우그룹이 해체되었고 현대그룹에서 삼만 명이 명예퇴직을 당했습니다. 엘지에서 이만 명, 삼성에서 일만 오천 명이 회사를 떠났습니다. 이십 년, 삼십 년 다닌 회사에서 하루아침에 쫓겨나는 사람들의 모습은 참혹했습니다. 명예퇴직자들은 박스 하나에 삼십 년 직장 생활을 담는데 가족들 얼굴이 떠올라서 집에 갈 수가 없었고 지하철역에서 한참을 앉아 있었다고 증언했습니다. 가장 가슴 아픈 것은 오십 대 중년 가장들이었습니다. 대학생 자녀와 노부모를 모두 부양해야 하는데 일자리는 구할 수 없었습니다. 이 나이에 뭘 하라고 라는 절망하는 목소리가 곳곳에서 들렸습니다. 일부는 극단적 선택을 하기도 했으며 천구백구십팔 년 자살률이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아이엠에프는 단순한 경제 위기가 아니라 생존의 위기였습니다. 서민들의 고통은 더욱 처절했습니다. 쌀값이 두 배로 뛰고 라면값도 오십 퍼센트 올랐으며 전기요금, 가스비, 전화요금이 모두 인상되었습니다. 하지만 소득은 반으로 줄어들거나 아예 없어졌습니다. 주부들은 시장에서 무 한 개 사는 것도 고민해야 했습니다. 라면도 비싸서 쉽게 못 사겠다며 애들이 엄마 과자 사달라고 하면 가슴이 미어졌다고 말했습니다. 겨울인데도 난방비를 아끼려 두꺼운 옷을 껴입었고 아이들 학용품비도 부담스러워 연필 하나도 아껴 썼습니다. 외식은 꿈도 꿀 수 없었고 집에서 라면과 김치로 끼니를 때웠습니다. 사치는 적이라는 말이 유행했지만 그것은 사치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였습니다. 중고품 가게가 성황을 이뤘고 물물 교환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 되었습니다. 가장 큰 타격을 받은 것은 이십 대 청년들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대졸 취업률이 오십 퍼센트로 떨어져 절반의 청년들이 졸업과 동시에 실업자가 된 것입니다. 언론은 이들을 아이엠에프 세대라고 불렀으며 꿈과 희망을 잃어버린 세대였습니다. 대학생들은 사 년 동안 공부해서 졸업했는데 갈 곳이 없었고 친구들 절반이 백수가 됐으며 미래에 대한 희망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토로했습니다. 대학가는 절망으로 가득했습니다. 취업 설명회는 텅 비어 있었고 도서관에는 고시 준비생들만 남았습니다. 많은 청년들이 한국에는 미래가 없다며 이민을 택하며 해외로 떠났습니다.
연애와 결혼도 사치가 되었습니다. 경제적 여유가 없는데 무슨 결혼이냐는 말이 나왔고 출산율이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엠에프는 한국 사회의 미래까지 바꿔놓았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기적은 일어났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 오일 방송에서 시작된 금 모으기 운동이었습니다. 국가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금을 모아달라는 호출과 함께 그 순간부터 온 국민이 움직였습니다. 결혼반지, 목걸이, 금니까지 모든 금을 들고 나왔습니다. 금 기부 시민들은 결혼반지는 아깝지만 나라가 더 중요하고 우리가 다 함께 살아야 하는 것 아니냐며 기꺼이 동참했다고 말했습니다. 첫날부터 서울역 앞 은행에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 할머니는 금니를 빼서 들고 왔고 어린아이는 작은 금반지를 내놓았으며 신혼부부는 결혼반지를 함께 기부했습니다. 삼 주 만에 이백이십칠 톤의 금이 모였고 이십이억 달러 상당의 거대한 규모였습니다. 외국 언론들이 한국인의 단결력은 세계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기적이라며 놀라며 보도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희망의 불씨는 살아있었습니다. 아이엠에프의 요구에 따라 대대적인 기업 매각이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의 대표 기업들이 외국에 넘어갔으며 삼성자동차는 르노에, 대우자동차는 지엠에 매각되었습니다. 엘지세미콘은 현대에 넘어갔고 제일은행과 서울은행이 외국 자본에 팔렸습니다. 은행 직원들은 사십 년 역사의 우리 은행이 외국인 소유가 되다니 정말 받아들이기 어려웠다고 토로했습니다. 빅딜이라는 이름으로 대규모 구조 조정이 진행되었습니다. 현대가 반도체를, 삼성이 자동차를 포기했으며 엘지와 현대의 반도체 사업이 통합되었습니다. 삼십 대 재벌 중 절반이 사라졌습니다. 한보, 기아, 대농, 진로, 뉴코어, 한라. 한때 한국 경제를 이끌던 대기업들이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이런 아픔을 통해 한국 기업들은 더욱 강해질 수 있었습니다. 구조 조정이 진행되면서 노동자들의 저항도 격렬해졌습니다. 현대자동차 울산 공장에서는 일만 명이 파업에 나섰으며 죽을 때까지 일자리를 지키겠다고 외쳤습니다. 대우자동차 부평 공장에서는 팔천 명이 농성을 벌였고 노동자들은 공장 지붕에 올라가 투쟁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현대차 노동자들은 이십 년 다닌 회사에서 쫓겨날 순 없고 가족들 생각하면 어떻게든 버텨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경찰이 투입되어 강제 진압이 이루어졌고 결국 수만 명의 노동자들이 회사를 떠나야 했습니다.
거리에는 해고 노동자들의 절규가 울려 퍼졌습니다. 일자리를 달라, 가족을 살려달라는 외침이 있었지만 아무도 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아이엠에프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개인은 너무나 무력했습니다. 아이엠에프는 마침내 가정까지 해체시켰습니다. 해고당한 가장들이 집으로 돌아왔지만 더 이상 가족을 부양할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실직하고 아내는 생계를 위해 일터로 나갔습니다. 파출부, 식당 설거지, 청소부 가리지 않고 일했습니다. 아이들은 학비를 낼 수 없어 학교를 그만뒀습니다. 가족이 뿔뿔이 흩어지는 일이 비일비재했고 이혼율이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한 이혼 여성의 증언이 가슴을 찢었습니다.
남편이 실직하고 매일 술만 마셨어요. 아이들은 굶주리는데 정말 견딜 수 없었습니다.
가장 가슴 아픈 것은 아이들이었습니다. 학비를 내지 못해 중퇴하는 학생들이 급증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고등학교 중퇴생이 전년 대비 세 배나 증가했습니다. 한 고등학생의 일기장에 이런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공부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친구들은 모두 학교에 가는데 저만 혼자예요.
결식 아동도 크게 늘어났습니다. 급식비를 낼 수 없어 점심시간마다 운동장에서 시간을 때우는 아이들이 속출했습니다.
배가 고파도 참아야 해요. 엄마가 돈이 없다고 하니까.
아이엠에프는 어른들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한국의 미래인 아이들까지 고통받게 만든 참사였습니다. 하지만 절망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한국인들의 지혜는 빛났습니다. 아파트 단지마다 자연스럽게 품앗이가 시작되었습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백일동 김씨 아주머니가 반찬을 들고 백이동으로 향했습니다.
오늘은 우리 집에서 저녁 해드릴게요.
다음 날은 백이동에서 백일동으로 미역국을 가져다 줬습니다.
어제 반찬 잘 먹었어요. 오늘은 제가 국 끓였으니 드세요.
이런 일이 전국 아파트 단지에서 벌어졌습니다. 아파트에서는 삼십 가구가 모여 공동 밑반찬을 만들었습니다. 재료비를 나눠내고 함께 요리하며 일주일치 반찬을 나눠 가졌습니다.
혼자서는 힘들지만 함께하면 할 수 있어요.
아이들 옷은 돌려가며 입혔고 교과서와 참고서도 물려줬습니다.
우리 아이가 입던 다 큰 옷들이에요. 부담 갖지 마시고 가져가세요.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 아이 책가방도 하나 있는데 필요하시면 가져가세요.
이렇게 서로 돕는 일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교회와 절에서는 무료 급식소를 운영했습니다. 명동성당과 조계사에는 매일 수백 명이 줄을 섰습니다. 하루 세끼를 해결하기 어려운 사람들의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자원봉사자들도 묵묵히 도왔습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이웃이 가족입니다.
한 자원봉사자의 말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를 돌보는 한국인의 정의 아이엠에프를 극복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런 국민들의 단결력이 있었기에 다가올 정치적 변화도 가능했던 것입니다. 경제 위기는 정치적 혼란으로도 이어졌습니다. 정부에 대한 국민의 분노가 극에 달했으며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나라는 거리의 규탄 시위가 이어졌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대선에서 김대중이 당선되었고 국민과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시민들은 정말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었고 새 정부의 마지막 희망을 걸었다고 말했습니다. 김대중 정부는 강력한 구조개혁을 추진했습니다. 사 대 부문, 기업, 금융, 노동, 공공개혁이 동시에 진행되었으며 기업 지배구조 개선, 금융기관 정리, 노동시장 유연화, 고통스럽지만 불가피한 개혁이었습니다. 벤처기업 육성 정책도 적극 추진했고 아이티 산업을 미래 성장 동력으로 삼겠다는 의지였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새로운 희망의 씨앗을 뿌리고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하반기부터 조금씩 변화의 조짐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주식시장이 바닥을 치고 서서히 회복세를 보였으며 환율도 천사백 원에서 천이백 원대로 안정되었습니다. 일부 기업들이 채용을 재개하기 시작했지만 여전히 실업자는 이백만 명을 넘었습니다. 재취업 성공자들은 팔 개월 만에 겨우 일자리를 찾았고 월급은 절반으로 줄었지만 그래도 감사했다고 말했습니다. 정부는 공공근로사업을 확대했고 도로청소, 환경정비, 사회복지 업무에 실업자들을 고용했습니다. 하루 이만 원의 적은 임금이었지만 희망의 빛이었습니다. 벤처 붐이 일기 시작했으며 인터넷, 게임, 바이오 분야의 젊은 창업가들이 등장했습니다. 이제 대기업만이 답이 아니라는 인식과 함께 새로운 성장 모델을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일 년 모든 국민이 기다려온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천일 년 팔월 이십삼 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한국은행 총재실에서 역사적인 순간이 펼쳐졌습니다. 한국은행 총재가 아이엠에프 차입금 최종 상환 서류에 결재를 했습니다. 잔액 일억 사천만 달러, 이것이 마지막이었습니다.
드디어 해냈다.
총재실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백구십오억 달러를 당초 예정보다 삼 년 앞당겨 완전 상환한 것입니다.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을 받은 나라 중 세계 최초의 조기 졸업이었습니다.
한국이 이뤄낸 기적입니다.
전 아이엠에프 총재도 찬사를 보냈습니다. 외환 보유액은 천구백구십칠 년 삼십구억 달러에서 일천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삼 일 국가부도 직전까지 갔던 대한민국이 사 년 만에 완전히 회복한 것입니다. 온 국민이 흘린 눈물과 땀, 그리고 이백이십칠 톤의 금이 만들어낸 기적이었습니다. 거리에서는 자발적인 축하 행렬이 벌어졌고 태극기를 흔드는 시민들로 가득했습니다.
정말 꿈만 같았어요. 우리가 해냈구나 하는 생각에 그동안의 고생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시민의 감격스러운 증언이었습니다. 사 년간의 긴 터널을 드디어 빠져나온 것입니다. 대통령은 청와대에서 담화를 발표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인내와 희생이 이뤄낸 기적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통령의 목소리에도 감격이 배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냉정한 현실도 있었습니다. 아이엠에프를 극복했지만 상처는 완전히 아물지 않았습니다. 실업률은 여전히 높았고 비정규직이 급증했습니다. 사회 양극화도 심화되었습니다. 한 경제학자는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아이엠에프는 극복했지만 그 후유증은 앞으로도 오래 남을 것입니다.
승리의 기쁨 속에서도 과제는 산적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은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변모해 있었습니다. 아이엠에프는 한국 사회를 뿌리부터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의 완전한 소멸이었습니다.
이제는 회사가 나를 평생 책임져 주지 않는다.
직장인들의 인식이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성과주의와 무한 경쟁이 사회 전반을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능력에 따른 차별적 보상, 연봉제 확산, 성과급 시스템.
실력이 없으면 살아남을 수 없다.
새로운 생존 법칙이 자리 잡았습니다. 금융 시스템도 혁명적으로 변했습니다. 외환 자유화로 해외여행과 해외 투자가 완전히 자유로워졌습니다. 신용카드가 급속히 보급되면서 소비 패턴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현금 없는 사회가 시작된 것입니다. 사회학자들의 평가가 이를 잘 말해줍니다.
아이엠에프 이후 한국은 완전히 다른 나라가 됐습니다. 전통적 가치관이 무너지고 개인주의가 확산됐어요.
여성의 사회 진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생계를 위해 일터로 나간 여성들이 경제활동을 계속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맞벌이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다.
가족 구조의 근본적 변화였습니다. 벤처 창업 붐이 일면서 새로운 부의 신화가 탄생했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씨이오들이 등장했고 아이티 산업이 한국 경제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되었습니다.
이제 나이와 학벌보다는 아이디어가 중요하다.
사회 패러다임의 근본적 전환이었습니다. 고통스러웠지만 한국 사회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시킨 전환점이었던 것입니다. 이제 그 시대를 겪은 사람들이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삼일부터 이천일 년 팔월 이십삼일까지 천삼백오십팔 일간의 길고 험난한 여정이었습니다. 아이엠에프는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 모두에게 상처를 남겼지만 동시에 우리의 저력과 단결력을 보여준 자랑스러운 역사이기도 합니다. 금모으기 운동, 전 국민의 인내와 희생, 그리고 사 년 만에 기적적인 조기 졸업, 세계가 놀란 코리안 미라클이었습니다. 어떤 위기가 와도 우리는 함께 이겨낼 수 있다는 희망과 교훈을 아이엠에프가 우리에게 남겨준 가장 소중한 유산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이 사건을 기억하고 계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